예, 안녕하세요. 저는 문화재청 정책총괄과의 홍은영 사무관이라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 문화재 행정은 문화재를 보호하고 관리, 활용하는 전반적인 과정에 관계된 것으로 문화재와 관련하여 국가가 관리하고 지원하는 모든 부분을 지칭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를 들어 오늘 산업전에서 전시되고 있는 분야인 문화재 보존, 문화재 수리 복원, 문화재 방제, 문화재 활용과 전시, 디지털 헤리티지 등 이러한 분야들을 아우르고 있습니다. 우리나라의 문화재 행정은 문화재 보호법을 필두로 하여 무형문화재법, 매장문화재법, 문화재 수리법, 세계유산법 등 체계적인 법체계를 갖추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러한 법체계를 통해서 문화재청이 이제 중심이 되어서 문화재 행정 전반에 아우르는 집중적이고 일관된 정책 추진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최근에는 기후변화로 인한 문화재의 안전방재 분야가 중요해지고 있습니다. 집중호우나 지진 등 예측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효율적으로 대처하기 위해 드론 등 최신 기술을 접목한 모니터링 시스템을 강화하고 또한 IoT 기술을 활용한 훼손 도난 방지 기술을 고도화하는 등 문화재 보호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. 문화재 행정은 문화재를 보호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. 홍보관의 주제와 같이 어제를 담아 내일에 전하는 것이 1차적인 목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동시에 국민들을 위한 문화재 행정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. 문화재를 국민들이 누리고 즐길 수 있어야 하고 나아가 문화재 보호에도 국민들이 함께 참여함으로써 문화재가 우리 삶을 풍요롭게 해주는 일상이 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국제문화재산업전은 문화유산 기업 및 관련 기관들을 홍보하고 문화유산 산업 및 일자리 확산을 위해 마련된 행사입니다. 문화재 보존, 문화재 수리 복원, 문화재 발굴 및 활용 등 다양한 분야에서 종사하고 있는 분들에게 기술과 정보를 교류하고 소통할 수 있는 장을 마련해드리고 나아가 문화유산 관련 분야의 구직자분들에게 취업 기회를 더해드리는 것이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.